대자연이 살아 숨쉬는 이곳 유타. 이곳에도 여러 우리 한인 동포들이 살고 있으며 적지 않은 이민의 역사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희 샌프란시스코 총영사관 관할 지역이기도 한 이곳을 방문하면서 이곳에 있는 여러 한인 단체들을 만나보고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36대 유타 한인회장 정도원입니다. 우선 유타 한인회는 교민과 함께하는 소중한 공동체로서 1976년 6월 19일 날 설립이 되었습니다. 유타 한인회 목적은 거주하는 교민 상호 간의 친목과 한인 사회의 번영과 한국 고유의 문화와 전통을 보존하며 아울러 불우한 사람들을 위한 자선과 교육을 실시하고 나아가 조국 대한민국과 미 합중국의 발전에 기여하고자 함입니다. 유타 한인사회 발전을 위한 중점 사업 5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지속적인 민원센터 운영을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미디어 분야 사업에서 한인 커뮤니티 포털 사이트 온라인과 홍보 네트워크 오프라인을 구축하는 것이 내년도 사업 목표이며, 세 번째는 문화예술 및 스포츠 분야, 코로나로 중단되어 있던 국제평화공원 내 경기평화정 재건 사업 건립 추진, 아시안 페스티벌 축제, 그리고 코리안 페스티벌 축제, 차세대와 함께하는 유타 한인회의 8.15 광복절 기념 축구대회, 그리고 한가위 가을축제의 유타 한인회 골프대회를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실버 복지 분야 사업인 유타 노인의 노년 건강 및 복지 증진을 위해서 노력을 할 것이며, 한인 상공인들의 권익 옹호와 이익 창출을 위한 유타 한인 상공회의소 비영리 단체 설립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타에서 태권도를 지도하고 있는 김용재 사범입니다. 저희가 유타에 와서 가장 의미 있었던 것은 아무래도 유타가 아직은 한국 사람이나 한국 사범들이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유타에 있는 그 현지인들에게 태권도를 전하면서 한 사람 한 사람이 변화되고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장하고 한 사람 한 사람이 보람을 느끼는 것을 볼 때 가장 의미가 있죠. 아무래도 저희 직업이 태권도 사범이다 보니까 태권도를 통해 사람들이 변화되는 것을 볼 때 가장 보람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제 유타에서 활동을 하면서 한국에서도 시범단이라든가 태권도로 활동을 많이 했었는데 유타에 활동을 하면서 10대들을 위한 프로그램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제가 10대들을 위한 활동을 더 왕성하게 하고 또 그 중에 하나가 유타 주를 대표할 수 있는 태권도 시범단 공연단을 만들어서 좀 더 많은 다양한 학생들을 involving 시키고 또 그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학교에도 태권도를 보급할 수 있는, 아직 공립학교에 태권도 보급하는 프로그램들이 많지 않거든요, 유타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지금 계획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월란입니다. 저는 유타 솔렉시티에 살고 있고요. 글을 쓰기 시작하면서부터 재외동포문학상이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올해는 운이 좋게도 정말 대상을 받게 되었어요. 그래서 샌프란시스코 총영사관에서 이렇게 인터뷰도 하게 되니까 정말 영광스럽고요. 유타에 살고 있는 한국 사람으로서 이렇게 한국 사람이 거의 한인회라든가 이런 데 활동을 하지 않지만 온라인을 통해서라도 이런 총영사관에서 연락이 오고 어떤 이런 시스템이 돌아간다는 걸 이렇게 피부로 느낄 수 있다는 게 참 따뜻한 것 같아요. 요새는 또 뉴스나 유튜브 같은 거를 보면 오징어 게임이나 지옥 같은 아주 세계적으로 넷플릭스를 통해서도 제가 스파에 가면 친구들이 한국 드라마, 한국 영화 너무 많이 얘기를 하고요. 같이 얘기하는 걸 너무 즐거워하더라고요. 한국인의 위상이 이렇게 높아졌나 싶을 정도로 깜짝 놀랄 때가 많아요. 그래서 너무 자랑스럽고 이런 한국에서는 멀리 떨어져 있는 곳에서 살고 있지만 늘 한국 사람이라는 생각으로 살고 있어요. 유타에 살고 있는 미국 사람이 아니라 한국 사람이고 한국 영화를 보고 한국 드라마를 보고 한국 책을 읽고 저는 더욱이 한글로 글을 쓰니까 더욱 한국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한국인으로서 살아간다는 그런 느낌이 들 때가 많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유타 한미 여성회 회장을 맡고 있고 또 유타 한인회 부회장으로 봉사하고 있는 양정애라고 합니다. 예, 제가 유타 한미 여성회에 대해서만 소개를 하겠습니다. 1997년 2월 12일에 난 데이비스님 초대 회장을 중심으로 몇 분이 조직을 하셨습니다. 그분들이 조직하신 이유는 한국 남편이 아닌 분들의 모임으로 처음엔 시작을 했어요. 지금 3년 전부터는 남편이 한국 분이라도 원하는 모든 한인 여성들은 이 한미 여성회의 정회원과 준회원으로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역 단체에 활동하기 시작한 거는 한 10여 년 정도 돼요. 물론 뭐 30대, 40대에는 아이들 키우느라고 솔직히 신경 쓸 시간도 없었고, 이제 50이 넘어가면서 조금 시간적인 여유가 생겨서 이런 단체 활동에, 지역 활동에 조금 봉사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제가 느낀 거는 자발적인 봉사를 이끌어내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어떤 행사를 우리가 준비할 때 되도록이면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분야들을 나누어 줍니다. 그렇게 해서 서로 함께 할 수 있게 다 분담을 시킵니다.
Hi, we're Golden Hour K-pop. We're a K-pop cover dance group from Provo, Utah, and we all met because we liked dancing and we learn K-pop dances together. We have about 35 members and we add more every few months.
I saw a BTS music video in probably like 2015, and I was really impressed by their dancing because I grew up dancing all of my life. And so, yeah, I love all the dancing and I love the musicality, and it's just, I've stayed with K-pop ever since then.
I actually got into K-pop by watching Running Man. <laughs> I loved all the Korean culture that was introduced to me through the show, and a few K-pop idols guest starred on the show, and I liked them, and so I looked up their music and I started learning their songs, and I was like, these dances are really cool. I want to look cool like that. <laughs> And so I tried to learn how to do the dances. I don't think I do them as coolly as the K-pop idols, but I try.
As a Korean, I am very into K-pop and stuff, and all these friends are very passionate about it too. In the future, we would like to shoot more like videos by like filming music and stuff like that, and keep our passion for K-pop and stick together and just, I wish we could go further.
We hope to do many more performances in the future, and we are continually releasing K-pop dance covers on our YouTube channel, Golden Hour K-pop. So check that out if you're interested.
Woo!
한인사회 화합과 발전을 도모하고 한국문화 교류 및 한인들의 권리를 보장받고 이를 잘 펼쳐나갈 수 있도록 한인회장으로서 역할을 다 할 것입니다. 교회협의회, 한미여성회, 유타노인회, 한국학교협의회, 유타산악회, 한인골프회, 한인입양아 단체 및 탈북 동포단체 등 직능단체의 상호 유기적 관계를 갖고 소통하는 한인회가 된다면 충분히 한인사회가 발전이 된다고 확신합니다.